홈캠에 있는 동영상 자료를 쓸 수 있나요? 남편이 상간녀랑 통화하는 영상이 있어요. 이 홈캠은 집에 설치하는 거잖아요. 부부가 동의해서 이 홈캠을 설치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도 동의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증거 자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블랙박스에 녹음된 이제 음성, 그거랑 내가 몰래 녹음기 설치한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몰래 녹음기 설치한 거는 상대방이 동의를 받지 않고 설치를 한 거기 때문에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되기 때문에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동차에 설치가 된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상대방도 블랙박스가 설치됐다라고 하는 거 아는 상황이니까 그런 경우에는 통화 자료를 증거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거는 통신비밀보호법의 대화의 현장성이라고 하는 거가 없기 때문에 증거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법원 판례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홈캠 같은 경우도 블랙박스의 경우랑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증거로 사용이 가능하다.